중학교 때도 교복이 없었고 고등학교도 교복이 없었어요. 그 아까 사진, 그 졸업 사진인데 그건 제가 기억을 못 하겠어요. 왜냐하면 그 이름표는 제 친구 이름이에요. 그래서 제 친구의 옷을 입었을 리는 만무하고 제가 추측컨대 이래요. 제가 아마 물려받았을 테고 교복을. 그러면 3학년 때 되면 교복이 낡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졸업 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부끄러웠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친구의 그 뭐랄까 좀 멀쩡한 옷을 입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학교 때 2학년 때인가 그 소풍을 갔는데 느닷없이 선생님이 나보고 노래를 부르라고 했어요. 근데 노래를 부르다가 못 불렀어요. 부끄러워서. 그때 불렀던 노래가 님과 함께예요. 님과 함께 얼마나 쉬워요. 그걸 다 못 외웠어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는 2학년 때인가 담임 선생님이 저보고 반장을 하라고 그랬어요. 그 당시는 공부 제일 잘하는 사람이 반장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반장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교복이 낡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때는 제가 내성적인 줄 알았어요. 근데 요새 강의하는 거 보니까 사람이 많이 오면 많이 올수록 제가 더 잘해요. 그래서 아, 내가 원래 내성적인 사람이 아니었구나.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 역경을 극복하는 힘. 이게 창조를 불러일으키는 겁니다. 뭘 궁해야 통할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쉬운 게 없는 사람이 뭔 창의를 합니까? 있는 대로 쓰면 되는데. 그래서 자식한테 혹시 아, 나는 너를 뭐 과외도 못 시켜주고 뭐 차도 못 사주고 작은 집에서 살아서 미안하다 생각하시면 오늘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나는 이 자식을 문형배처럼 키우기 위해서 일부러 이런 가혹한 조건을 설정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공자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2000년 전에 배우고 생각하지 않으면 미망에 빠지기 쉽고 생각하고 배우지 않으면 독단에 빠지기 쉽다. 이렇게 말했어요. 첫 번째, 배우고 생각하지 않으면. 이거는 정말 책을 엄청 읽었어요. 근데 물어봐요. 너 생각이 뭐냐? 자기 생각은 없어요. 이 사람이 창의적일 수는 없어요. 두 번째, 자기 생각은 엄청 많아요. 근데 도무지 책을 안 읽어요. 그 사람이 창의적일 수는 없어요. 결국은 남의 책을 먼저 읽어야 돼요. 두 번째로 자기가 생각을 해야 되죠. 그래야 창의적이 되는 거예요. 네? 이 두 개를 다 하지 않고 어느 하나에 의존하면 안 된다. 더 말하면 또 짤이 나오니까 제가 더 말하진 않겠습니다.
그러면 이 창의적인 사례가 있느냐? 제가 세 가지만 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아마 아동 아니고 노인복지시설을 지으려고 했는가 봐요. 그랬더니 그 구청장이 거절을 했어요. 이유는 환경훼손이 우려된다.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 밑으로는 개발, 도로 위로는 우리가 보존 이렇게 하고 있다. 당신이 요 위에서 지으려고 하니까 불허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기록을 볼 땐 참 그럴싸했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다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장 검증을 가자고 현장 검증을 갔어요. 그랬더니 20명의 사람이 다니면서 노인복지시설이 들어오면 판사님 우리 집값 다 떨어집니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본질인 거예요. 그 현장에 가보니까 도로 위에도 개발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도로 자체도 10년도 안 된 도로예요. 다시 말하면 주민들은 워낙 민원을 넣으니까 구청장이 환경훼손을 이유로 건축 불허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재판부가 취소를 했고 다 확정됐어요. 이것도 현장에 가봤기 때문에 제가 했겠죠. 두 번째는 그 언니가 동생을 상대로 소송을 내가지고 이겨왔어요. 그러니까 2천만 원을 빌려줬으니 돌려달라는 거예요. 동생 말은 뭐냐면 동생이 조카를 키웠어요. 조카를 키운 대가로 받은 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차용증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방청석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 물어봤어요. 물어보니 답이 뭐냐 하면 빌려준 면도 있고 또 조카 키워준 데 대한 보상도 있으니까 반반씩 하면 좋겠다는 거예요. 반반씩. 1,000만 원을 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언니한테 물어봐서 어떻게 생각하냐 하니까 받아들이겠다. 동생도 받아들이겠다. 그래서 조정이 된 거예요. 이게 미국의 남부 배심원 방식이래요. 제가 뭐 책에서 읽은 적이 있어요. 근데 마침 그 재판을 하는데 요 다음 재판이 20분 뒤에 있었어요. 이 재판을 어떻게든 20분을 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물어본 게 이렇게 물어봐 이상 해결된 거예요. 그러니까 궁하니까 통하잖아요. 그 다음에 산책. 이 산책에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도 그 다음날 이제 선고를 앞두고 이렇게 하는데 그 다음날 사건 중에 그 여관에 불을 질러 그래서 미수에 그친 사건이 있어요. 그 사람이 자살하려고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여관 주인도 합의를 했고 또 초범이고 집행유예 판결을 다 써놓은 상태예요. 근데 그 인터넷에서 자살을 거꾸로 하면 살자가 된다. 그걸 제가 읽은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다음날 그 자살을 10번 외치게 하고 자, 살자 살자 이렇게 해서 제가 살아있는 동안 해야 될 뭐 49가지인가 책을 줬어요. 이게 제가 법관 27년을 했는데 제 판결 중에 제일 유명한 판결이에요.
저는 좀 어이가 없어요. 제가 공대에 쓴 판결이 엄청 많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산책하다가 한 건데, 하여튼 이것 역시도 남의 생각이잖아요. 남의. 그러니까 살자, 자살을 거꾸로 하면 살자. 이 남의 생각 아니에요? 남의 생각을 제가 배운 거예요. 그거를 생각을 해본 거 아니에요. 아, 내 사건에 적용을 해봐야 되겠다. 이래서 창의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책을 그대로 해도 안 되고 남의 책도 보지 않고 자기 생각만 해도 안 된다. 그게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창의성이라는 게 뭐냐 하면 독창적이고 적절한 거예요. 그러니까 독창적이기만 해서는 창의성이 안 돼요. 그래서 아까 말한 자기 생각만 많이 하고 남에게 배우지 않는 사람은 창의적이 될 수가 없어요.